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강원 지역은 현역 의원들이 모두 당선됐는데요. 선거운동 기간 동안 후보자들 간의 비방과 고발이 이어지는 곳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원주 지역의 경우 선거운동 기간 내내 상대 후보를 비방하는 선거 유세는 보이지 않았으며 선거 이후에도 후보자들 간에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 유세차에서 시끄러운 노랫소리가 들립니다. 선거운동원들은 물론 후보자들은 유세차에서 확성기로 자신의 공약을 외칩니다. 십삼 일의 선거운동 기간 동안 연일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원주 시내를 돌아다니며 선거운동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 유세에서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유세 현장에서 절대 상대 후보에 대한 비방이나 흑색 선전이 없었다는 겁니다. 주민들은 시끄러운 확성기 소리에도 큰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저번 선거 때보다 아주 좀 차분하고 조용히 좀 지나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저 지방 쪽에서는 뭐 유세할 때 또 차가 지나가면서 또 뭐 다른 소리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쓴 소리가 많이 났는데 그래도 원주에서는 아직 뭐 그런 건 없고 아주 깨끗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후보자들은 선거운동 기간은 물론 선거 이후에도 유종의 미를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원주 지역 후보자들은 선거운동 기간 내내 상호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여기에 투표 결과에 대해서도 낙선자나 당선자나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당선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상대 후보를 지역의 큰 인재로 보고 정치적 동반자로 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원창묵 후보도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셨고요. 어, 일찌감치 선거전에 뛰어들어서 긴긴 겨울 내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원창묵 씨 후보에게 우리 이 시민들이 주었던 바램과 표만큼도 제가 모두 떠안아서 우리 모두 화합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뭐 상대 후보 열심히 하시고 인품이 훌륭하시고 또 특히 네거티브를 하지 않으셔서 상당히 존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원주를 위해서 많은 공헌을 해주시기를, 기여를 해주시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어, 가능하시다면 또 원주에서 계속 계시면서 원주에서 정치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소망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원주 지역에서는 현역 의원들이 모두 국회 재입성에 성공했습니다. 현역 의원들은 상대 후보의 기량을 인정하면서 지역을 위해 활동해주기 바란다는 입장을 보인 가운데 낙선한 후보들도 지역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박건상입니다.